안녕하세요, 이지솔라입니다. 이 모델 이피솔라에서 나오는 트레이서 모델과 이제 태양전지 용량을 얼마나 설치해도 되는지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희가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아, 설명. 이렇게 이 사십 암페어 모델인데, 어, 컨트롤러에 보면 이제 이렇게 십이 볼트일 때 오백이십 와트까지, 이제 이십사 볼트일 때 천사십 와트까지 태양전지가 연결이 가능하다고, 음, 사용이 가능하다고 딱 제원이 나와 있습니다. 이제 요게 제일 중요한 자료인데, 어, 이 십이 볼트와 이십사 볼트의 이 기준은 그 배터리입니다. 배터리가 십이 볼트일 때 오백이십 와트까지, 배터리가 이십사 볼트일 때 태양전지를 이제 총 합이 천사십 와트까지 이제 설치가 가능합니다. 예. 어, 그러면 이제 뭐 다른, 어, 분들께서 이제 이 모델을 이제 뭐 아마 사용을 많이 해보셨을 테니까 이제, 어, 전에는 뭐 사십 암페어 모델이라도 오백이십 와트 이상, 그러니까 뭐 한 칠백 와트, 팔백 와트 솔라에 연결해서 사용해도 뭐 작동이 잘 되더라, 그래서 문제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신데, 어, 보증 문제가 이제 달려 있는데요. 이 솔라 컨트롤러 제조업체에서 정격 용량 이상의 태양전지를 이제 설치했을 때, 어, 고장이 발생하면 에이에스 처리를 안 해줍니다. 그래서 저희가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정격 용량 이상, 어, 설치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. 보증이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제 뭐 더 많은 용량을 설치해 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그 태양전지가 뭐 백 와트 같은 기준에서는 이제 뭐 이십 볼트에 한 오 암페어 정도 나오는데, 어, 백 와트가 오 암페어니까 그 이제 곱하기 이제 여덟 장 하면 사십 암페어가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사십 암페어 모델이니까 여덟 장, 그러니까 백 와트 여덟 장 사용해도, 어, 제원상 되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신데 그것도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이 MPPT 컨트롤러는 이 앞에 이제 트랜스가 있는데 이 트랜스에서 받아줄 수 있는 용량의 한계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팔백 와트를 설치하면, 어, 작동은 되겠지만 고장이 나도 에이에스 처리를 안 해줍니다.
그리고 이제 뭐 오백이십 와트까지 가능한데 태양전지가 가지고 계신 게 뭐 삼백 와트 한 장, 뭐 백 와트 한 장, 백 와트 한 장 이렇게 있어서 그렇게 연결해서 오백 와트 맞춰서 어, 설치해도 되지 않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도 계신데, 그렇게 해도 작동은 되고, 어, 충전 효율은 좀 낮습니다. 왜냐하면 삼백 와트 전압이 백 와트보다 훨씬 높으니까요. 예. 그렇게 해도 뭐 당장 사용 가능하겠지만 또 컨트롤러 업체에서 보증을 안 해줍니다. 어, 뭐 제가 오늘 보증 얘기만 계속 드리는데, 어, 그래서 뭐 오백이십 와트를 백 와트 다섯 장 아니면 똑같은 스펙의 태양전지 이백오십 와트 두 장 뭐 이렇게만 되는 거지, 음, 다른 용량을 모아 가지고 오백이십 와트를 맞추시면, 아, 그렇게 사용했으면 보증을 못 받으십니다. 어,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뭐 태양전지가 뭐 이십사 볼트용이니까, 음, 기준에 따라서 천사십 와트까지 연결해도 되지 않냐, 배터리가 십일, 십이 볼트일 때요. 예. 이것도 역시 안 됩니다. 왜냐면 저희가 뭐 이십사 볼트 태양전지라고 부르는 것도 사실은 저희가 그냥 그렇게 부르는 거지, 그냥 실제로는 발전소용 태양전지입니다. 음, 발전소용이라고 하면 이제 뭐, 뭐 운전하시면서 많이 보시면 뭐 산 위에 깎아가지고 발전소 많이 짓지 않습니까? 거기에 들어가는 용이라고 해서 뭐 편하게 발전소용 태양전지 이렇게 부르는데, 그 발전소용 태양전지가 전압이 높아서 저희가 편하게 뭐 이십사 볼트라고 부르는 거지, 실제로는, 어, 이십사 볼트용이 아닙니다. 예. 그래서 뭐 전압이 높든 낮든 상관없이 와트수를 기준으로 해서, 어, 십이 볼트일 때는 오백이십 와트까지 밖에는 사용이 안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요 배선하실 때도 항상 컨트롤러는 배터리부터 먼저 배선하시고 그 다음에 솔라를 연결하시고 부하를 연결하시면 됩니다. 이제 연결을 이제 뺄 때는 이제 배터리를 제일 마중에, 어, 배선을 빼시면 되고요. 예. 그 외에 이제 뭐 설명드릴 부분이 참 많기는 한데 뭐, 뭐 영상으로 다 담기는 좀 그래서 뭐 보시고 사용하시다가 아니면 결선하기 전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, 어, 편하게 문의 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